우리 함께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선포되어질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십이 장 삼십칠 절부터 오십일 절까지 말씀을 교독하겠습니다. 출애굽기 십이 장 삼십칠 절로 오십일 절입니다. 교독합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라암셋을 떠나서 숙곳에 이르니 유아 외에 보행하는 장정이 육십만 가량이요, 그들이 애굽으로부터 가지고 나온 발교되지 못한 반죽으로 무교병을 구웠으니 이는 그들이 애굽에서 쫓겨남으로 지체할 수 없었음이며 아무 양식도 준비하지 못하였음이었더라. 사백삼십 년이 끝나는 그날에 여호와의 군대가 다 애굽 땅에서 나왔은즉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이르시되 유월절 규례는 이러하니라. 이방 사람은 먹지 못할 것이나 거류인과 타국 품꾼은 먹지 못하리라. 이스라엘 회중이 다 이것을 지킬지니라. 본토인에게나 너희 중에 거류하는 이방인에게 이 법이 동일하니라 하셨으므로 같이요. 바로 그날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을 그 무리대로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셨더라. 아멘. 어, 하나님의 큰 은혜가 여러분과 함께 또 이 새벽에 각 가정에서 영상 예배를 참여하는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 그 외에 우리 이천중앙교회 속한 사람들과 모든 어, 하나님의 백성들 위에 함께하기를 간절히 어, 소망합니다. 오늘은 이스라엘의 출애굽이 시작됨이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드디어 하나님의 은혜로 이제 애굽 땅에서 탈출하게 됩니다. 오늘 그 출애굽하는 상황을 본문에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삼십칠 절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라암셋을 떠나서 숙곳에 이르니 유아 외에 보행하는 장정이 육십만 가량이요, 장정만 육십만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처음 애굽에 들어갔을 때 칠십 명 정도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출애굽할 때는 장정, 즉 이십 세 이상 남자만 육십만 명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만큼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번성을 한 겁니다. 그리고 삼십팔 절입니다. 삼십팔 절, 수많은 잡족과 양과 소와 심이 많은 가축이 그들과 함께 하였으며, 그들만 나온 것이 아니라 가축들도 함께 나왔고, 여기에서 수많은 그런 어떤 잡족이라고 하는 그런 단어가 나오는데, 이 수많은 다른 민족들도 이렇게 섞여 있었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사십 절입니다. 사십 절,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에 거주한 지 사백삼십 년이라. 이, 이, 그 이스라엘이 그곳에 들어간 지 사백삼십 년이 되었다. 사십일 절, 사백삼십 년이 끝나는 그날에 여호와의 군대가 다 애굽 땅에서 나왔은즉, 사백삼십 년이 마치는 그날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 땅에서 나오는데 오합지졸 같은 모양으로 나온 것이 아니라 마치 군대와 같았다. 겉으로 보기에 군대와 같았다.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 오늘 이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다시 한번 우리에게, 오늘날 이 현실 속에 사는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들어보려고 합니다. 사백삼십 년 전에 이스라엘 백성이 가뭄으로 먹을 것을 얻기 위해서 애굽 땅으로 가게 됩니다. 요셉이 총리로 있었을 때였지요. 그런데 그곳에서 한 가지 우리가 결론적으로 말하면 죽지 않고 살아남았다, 그 말입니다.
그냥 살아남은 것이 아니라 번성하게 되었고, 그들은 사백삼십 년 동안 하나님의 군대로 성장하게 된 겁니다. 사람들 눈에 보기에는 뭐 오합지졸처럼 보이는, 보일런지는 모르겠지만 적어도 하나님 눈에 볼 때는 하나님의 군대로 보였다. 그렇게 이제 우리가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모두 한 사람 한 사람 여러분이 거울 속에 비춰진 자기 모습은 부족하고 연약하고 혹시라도 이 땅에서 무기력하게 다른 사람들 비교해서 가진 것이 없고 그럴지 몰라도 적어도 하나님 보시기에는 여러분들은 아, 정말 대단한 사람이다, 존귀한 사람이다, 그렇게 여러분 기억하고 사셔야 됩니다. 어, 사백삼십 년 동안이나 번성하고 어, 소멸되지 아니하고 그곳에서 흩어져서 어, 이 완전히 혼합이 되어버려서 사, 어, 민족이 사라진 것이 아니라 어, 여호와의 군대로 어, 성장을 하게 되었다. 살아남게 되었다. 이제 때가 되어서 그곳에서 하나님께서 이끌어내신 것이지, 성경에는 뭐 쫓겨났다라고 하는 표현도 나오는데 그게 아니고요, 하나님께서 이끌어내셨다, 그렇게 보면 됩니다. 이방 땅에서 죽지 않고 그 민족이 혼합이 되어서 사백삼십 년 동안이나 어, 완전히 소멸되지 아니하고 민족이 동화되어서 없애, 없어지지 아니하고 오히려 번성하고 그 민족이 그 가운데서 하나님의 군대가 되어 살아남았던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면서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해 주실 뿐만 아니라 번성하실 계획을 갖고 계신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고 소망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이 땅에서 사라져버릴 그런 존재들이 아닙니다. 아무리 힘들고 어렵고 어, 그렇다 할지라도 사라져버릴 존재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애굽 땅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켜, 어, 지키셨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 한 사람 한 사람 여러분 가정과 직장과 사업과 여러분 삶의 터전과 여러분 자녀들을 지켜주실 줄로 믿습니다. 또 한 가지, 사백삼십 년 동안을 머물던 이 땅에서 떠나는 것이요, 아무리 애굽 땅이라 할지라도 쉽지 않았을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떠나라 라고 명령을 하셨기에 떠나게 된 겁니다. 떠날 수 있도록 재앙을 통해서 여러 가지 환경을 조성해 주신 겁니다.
우리에게 익숙한, 나름대로 인생을 살아가면서 익숙한 어떤 세상 습관들이 신앙생활에 장애가 된다면 우리는 과감히 떠나야 됩니다. 그것이 뭐 담배, 술 이런 문제가 아니고요. 어, 신앙생활에 어떤 우리가 이 장애가 되는 그 어떤 것이 있을 수 있지 않습니까? 어, 그런 것들에서 조금은 우리가 눈을 감아야 됩니다. 인생을 살면서 참 그 이 깨닫게 되는 것이요, 내가 모든 걸 잃으면, 잃어봐야 눈에 보이는 것들이 참 많습니다. 두 눈을 다 뜨고 볼 때는 안 보였는데 눈을 잃고 나니까 보이는 게 많습니다. 역설적으로 그런 경우가 있어요. 여러분, 눈을 감아버려라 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면에서는 세상에 대해서 우리가 눈 감아야 될 부분이 분명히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 습관을 과감하게 떠나야 됩니다. 사백삼십 년 동안 그 땅에서 살았다면 사실은 떠나기가 쉽지 않았을 겁니다. 가나안 땅이 어떤 곳인지 알지도 못하는 사람이에요. 그냥 하나님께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은 나중에 정탐하고 나서 이야기했던 것이고, 어, 사실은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전혀 확인이 안 되는 그런 땅입니다. 사백삼십 년 동안이나 그 애굽 땅, 고센 땅에서 나가본 적도 없고 노예 생활을 죽도록 얻어 터져가면서 하고 있는데, 어, 이 가나안 땅이 어떤 땅인지 알게 뭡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떠나라 했기 때문에 떠나게 되는 거죠. 익숙한 곳을 떠나기가 쉽지 않지만 하나님께서 떠나게 만드신 겁니다. 왜냐하면 다른 세계가 있기 때문입니다. 알지 못하지만 어, 더 나은 본향 가나안 땅이 있기 때문에 그 땅으로 인도해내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애굽에서 나오게 하신 겁니다. 그런데 그 땅을 떠나는 모양이 사실은 그렇게 뭐 우리가 우리 인간의 눈으로 볼 때는 뭐 썩 좋아 보이지는 않습니다. 삼십구 절입니다. 그들이 애굽으로부터 가지고 나온 발교되지 못한 반죽으로 무교병을 구웠으니 이는 그들이 애굽에서 쫓겨남으로 지체할 수 없었음이며 아무 양식도 준비하지 못하였음이었더라. 애굽에서 쫓겨나오듯이 나왔다. 그 쫓겨나오듯이 나왔다라고 하지만 급하게 나왔다는 이야기죠. 어, 이 이스라엘 백성들도 사람이기 때문에 좀 불안하지 않았겠습니까? 그 애굽 사람들에게 우리가 이제 나가게 되니까 이런저런 물품들, 금, 은, 폐물들을 요구를 했더니 어, 그들이 다 제공을 해줍니다. 바로의 마음이 또 언제 변할까? 여러분 좀 두렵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아주 급하게 나온 거예요. 거기 땅에 이왕 나올 바에야, 이왕 나올 바에야 쫓겨나듯이 급하게 나오게 되는 겁니다.
애굽을 떠날 때 바로 왕에게 가서, 자, 이제 우리 사백삼십 년 동안이나 있었으니까 우리 이제 떠납니다. 바이바이. 그렇게 당당하게 나온 것이 아니라, 뭐 이 바로 왕은 지금 굉장히 지금 마음이 힘들고 어렵지요. 큰 아들이 죽었으니까. 그래서 그런 어떤 이 바로 왕과 애굽 모든 사람들이 지금은요, 그 아들 장자가 죽었다고 하는 것에 슬픔이 애곡하고 있는 상황 중이라 상황 판단이 안 되는데, 자칫하면 이 어떤 슬픔이 굉장히 분노로 다시 이어지게 된다면 그 애굽 땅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떤 화를 당할지 모릅니다. 그러니까 급하게 나오게 된 거죠. 사람은 무너질 때도 폼나게 무너지고 싶은 것이 사람입니다. 명분을 주면요, 내가 변명이라도 한번 해보고 싶은 것이 사람입니다. 그래서 생겨난 말이 폼생폼사라고 하는 말, 여러분 예전에는 참 많이 썼는데 요즘은 잘 쓰지 않는 말 같습니다. 폼에 살고 폼에 죽는다, 뭐 그런 말 아닙니까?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이 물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애굽에서 나왔지만 형식은 쫓겨나오듯이 급하게 나왔다. 누룩 없는 떡을 먹을 만큼 그냥 반죽만 해서 떡에 굽기만 하는 납작한 그런 먹을거리만 대충 만들어서 흙이만 이 가시게끔 만들어서 시간에 쫓겨서 나왔지만, 그러나 아무리 급하게 나와도요, 거기 있으면 화를 당할까 여러 가지 두려움이 있었겠지만 그래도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서 나왔다. 그게 중요합니다. 어떤 형태로 나왔던 사실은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서 나왔다는 겁니다. 우리가 옛 습성, 그 익숙하, 익숙하던 사람에게서 쫓겨나듯이 그 몰아쳐서 하나님께서 이 관계를 끊고요, 그 환경에서 정리하게 만드실 때가 있습니다. 우리는 되게 아쉬워하겠지만 사실은 그것이 살 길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정리하게 만들 때가 있다는 거예요. 내가 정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정리하게끔 만들 때가 있습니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정리가 안 되는 겁니다. 이렇게 급하게 휘몰아치지 않으면, 열 가지 재앙을 통해서 급하게 휘몰아치지 않으면 애굽 사람들, 어, 애굽에서 사백삼십 년 동안이나 동화되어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거기서 나오기가 쉽지 않습니다. 우리 한번 우리 현실 속에서 우리를 한번 살펴보십시오. 옛 습성에서 뛰쳐나오지 못할 때 마치 마지막을 생각하듯 하면서 습성을 버릴 때가 있습니다.
예, 왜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렇게까지 할 수 있을까? 왜 이렇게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 가운데 이렇게 휘몰아치게끔 만들까? 하나하나 차근차근 해도 내가 힘들고 어려운데 이렇게 설상가상 엎친데 겹치기식으로 이렇게 휘몰아칠 때가 왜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실까? 왜 하필이면 우리 가정에, 왜 하필이면 나에게 하나님께서 이렇게 혹독하게 다루실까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렇게 혹독하게 다루지 않으면 우리가 그곳에서 못 벗어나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곳에서 벗어나게 만들기 위해서 그렇게 휘몰아치게 만들 때가 있습니다. 왜 그렇게 합니까? 정말 살게 만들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이 쫓겨나듯이 몰아칠 때 너무 힘들, 힘들다고 슬퍼하지 마십시오. 그 다음 어느 과정을 거쳐서 가기는 해야 되지만 가나안 땅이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명심해야 됩니다. 물론 광야를 거치는 고통이 있지만 모든 것이 가나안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섭리라고 생각하시고 그 과정을 우리는 기도로 극복할 각오를 하고 옛 습성에서 세상에 젖어 있는 부분에서 뛰쳐나와야 될 때가 있습니다. 어, 우리가 지금은 어려워서 애굽으로 들어간 상황 같든지 아니면 애굽에 머물러 있는 상황이든지 아니면 애굽에서 쫓겨날 것처럼 느껴지는 상황이든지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셔서 그곳에서 소멸되지 아니하고 그곳에서 망하지 아니하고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앞으로 함께 하실 것이고 지금도 함께 하시면서 우리를 세워나가고 계시는 겁니다. 어느 위치, 어느 장소에서든 어느 환경에서든 하나님은 우리를 지켜보고 있습니다. 그런 하나님을 우리가 어, 신뢰하고 낙심하지 말고 현상에 너무 우리가 어, 위축되어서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멀리하지 하는 것이 아니라 그럴수록 하나님 더 가까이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 애굽에서 나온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은 하나님의 군대로 표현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볼 때는 오합지졸 같은데 하나님 보시기에는 군대로 보이는 모양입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을 볼 때 오합지졸로 보일 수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 내가 나를 볼 때는 오합지졸의 한 사람처럼 보일런지는 모르겠지만 적어도 하나님 보시기에는 하나님의 군대, 위대한 용사, 존귀한 사람으로 보이, 어, 보시는 겁니다. 그래서 이사야 사십구 장에 이사야는 그렇게 고백하지 않습니까? 나는 여호와 보시기에 존귀한 자라.
예, 여러분은 존귀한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공동체, 멋있는 공동체입니다. 우리 이천중앙교회, 여러분 이 가정 공동체, 정말 여러분이 속해 있는 모든 공동체는 존귀한 공동체, 그 멋있는 공동체예요. 그 공동체 자체가 멋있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멋있는 공동체입니다. 예, 한마디로 하나님의 공동체는 열린 공동체, 어떤 사람이든 함께 할 수 있는 열린 공동체입니다. 사십팔 절입니다. 사십팔 절, 너희와 함께 거류하는 타국인이 여호와의 유월절을 지키고자 하거든 그 모든 남자는 할례를 받은 후에야 가까이하여 지킬지니 곧 그는 본토인과 같이 될 것이나 할례 받지 못한 자는 먹지 못할 것이니라. 유대인이 아닌 따라 나오는 오늘 성경에 말하는 잡족이라고 하는 그런 단어에 속해 있는 모든 민족들 가운데 유월절을 함께 지키기를 원하여 그 민족 공동체로 들어오거든 물리치지 말고 받아들여줘라. 받아들이는데 조건은 있습니다. 할례를 받은 후에 받아들여라. 우리는 조건을 따집니다. 인물을 따지고 재물을 따지고 출신을 따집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한 가지 조건, 할례를 받은 후에라고 하는 조건을 어, 따집니다. 다른 거는 다 필요 없습니다. 할례를 받으면 됩니다. 그래서 사십구 절입니다. 본토인에게나 너희 중에 거류하는 이방인에게 이 법이 동일하니라 하셨으므로, 교회 공동체가 이런 공동체가 되어야 되는 거예요. 본토인에게나 이방인에게나 이 법이 동일하다. 그럼 이 법이 뭡니까? 할례입니다. 할례 받는 법이요, 뭐 이방인이라고 해서 다를 바가 아니라는 겁니다. 민족 공동체를 형성하는데 할례를 받으면 다 받아들여줘라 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의 법입니다. 어, 우리가 인물에 관계없이, 과거의 삶에 관계없이, 재산에 관계없이, 재물, 내가 가지고 있는 내가 어떤 존재인가라고 하는 사실에 관계없이, 지식에 관계, 학벌과 관계없이 누구든지 들어올 수 있는 곳이 바로 교회 공동체입니다. 단 한 가지 조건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교회 공동체로 들어오는데 한 가지 분명한 조건이 있습니다. 영적인 할례를 받아야 됩니다. 무슨 이야기예요? 나는 예수님 믿습니다. 고백이 있어야 됩니다. 아무렇게나 들어와서 앉아서 예배 드린다고 하나님 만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그 사람은 마당만 밟고 갈 뿐입니다. 그런데 분명한 영적인 고백이 있을 때 그 공동체로 다시 우리가 받아들여지고 하나님의 공동체 한 사람이 됩니다. 어떤 조건입니까? 나는 예수님 믿습니다. 그 고백입니다. 그 고백이 그렇게 중요합니다. 그 외에 다른 어떤 조건도 교회 안에 들어오는 사람들 조건을 내걸면 안 됩니다. 사단은 여러 가지 다른 조건을 내걸어서 교회 공동체에 있는 모든 사람들 이런저런 공동체를 만들면서 조건을 내겁니다. 그래서 닫힌 공동체를 만들어가고 있어요. 세상에 대해서 열려 있어야 됩니다. 네, 아무리 열려 있다 할지라도 모두가 다 회원이 될 수 있는 성도가 될 수 있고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있는 사람들은 아닙니다. 교회에 들어온다 할지라도 그 사람이 교회에 들어와서 등록을 한다 할지라도 그가 교인이 실질적으로 교인이 되는 게 아닙니다. 어떤 조건을 상관없이 어떻게 해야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교인이 되는 겁니까? 나는 예수님 믿습니다. 그 고백이 분명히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은 교회 문을 다 열어놓으셨어요. 예수님을 영접하는 조건 외에는 교회는 열려 있는 곳입니다. 따라서 우리 마음도 열려 있어야 됩니다. 예수님을 믿는다 고백하는 사람이라면 그 어느 누구든지 열린, 열려 있는 공동체 우리 안으로 들어와서 한 공동체를 이루어 나가게 되는 겁니다. 그런 우리 이천중앙교회는 그런 열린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세상을 향해서 열린 공동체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가정도 여러분 속해 있는 모든 어, 이 어, 삶의 자리에서 우리가 함께 형성되어 있는 공동체도 열린 공동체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열린 공동체는 열린 마음에서부터 시작이 되는 겁니다. 우리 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인생도 살아오면서 여러 가지 배신도 당하고 상처도 받고 정말 사람은 믿을 사람, 믿을 존재가 못 돼라고 하는 정도로 여러분 세상 사람들과 담을 쌓아가는 그런 어떤 사람이 아니라 다시 한번 우리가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그런 일을 당했다 할지라도 마음을 열고 어, 아름다운 열린 공동체를 만들어 나갈 수 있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비록 애굽에서 나와서 이제 광야 생활을 할 거지만 그 공동체는 열린 공동체였어요. 들어오는 모든 사람을 받아주는 공동체, 우리 이천중앙교회 공동체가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